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메지온을 말씀드립니다. 자, 메지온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제 10월 초순께 흔들리는 파동이 깊게 왔지만 다시 이제 반전을 하면서 사이클을 반등을 시켰는데, 여러분들이 타이거 펀드의 매물, 네, 이 건 때문에 이런 상황이 발생했다. 이걸 어느 정도 이제 짐작을 하고 계실 거예요. 중요한 거는요, 타이거 펀드 물량이 이제는 존재하는 겁니까? 아니면 없어진 겁니까? 아니면 몇 주 남은 겁니까? 자, 요걸 한번 여러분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사실 그 메지온이 밀리는 건 항상 공매나 또는 그 타이거 펀드 물량 뭐 상통하는 얘기입니다만은 그 건 때문에 항상 압박을 받았던 부분인데, 자, 이 부분을 우리가 checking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보겠습니다. 물론 이제 주식 매수 선택권 행사 막 요건도 나왔지만은 그것보다는 이제 타이거 펀드 물량이 제일 중요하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중심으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영상의 끝부분에는 제가 여러분께 새롭게 대박주를 하나 가지고 나왔어요. 그래서 이 대박주 여러분들 꼭 매매하셔서 좋은 성과 있으시기 바랍니다. 한번 대박 터뜨리세요. 네. 자, 그럼 메지온 바로 말씀을 드릴게요. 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하고요. 장중에 긴급한 소식이나 정보나 판단, 사인, 네, 이런 것들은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제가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메지온 입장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텔방에 초대해드려서 네, 끝까지 여러분과 함께 할 겁니다. 네, 꼭 문자를 주세요. 네. 자, 여러분, 우리가 지금 현재 관심 있는 것은 이제 수급 측면입니다. 그래서 아까 타이거 펀드 말씀도 좀 드렸습니다만은 이 외인 동향을 보면은 매도만 쭉 나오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거 보고 이제 실망하실 수도 있는 그런 입장이긴 합니다. 근데 주가는 오히려 올라왔죠. 올라왔습니다. 그러니까 공매도가 아직도 뭐 나오기는 나와요. 근데 공매도 수량이 확연하게 며칠째 줄어들고 있는 거 여러분들 목격하시고 계실 겁니다. 최근에 그 내렸던 부분은 네, 요 공매도 때문에 내렸다고 이제 봐야 되는데요. 네, 요때 이제 대차 들어왔던 거 요것도 전부 다시 원상태로 왔죠. 네, 빨간 선입니다. 그리고 공매도 보유 잔고로 보면 3, 40만 주에서 등락 거듭하고 있는 정도. 그러니까 크게 차이는 없어요. 그러니까 신규 공매도 나오지만은 숏 커버링도 있었다. 그런 부분이라고 볼 수 있고. 자, 우리가 지금 가장 그 관심을 갖고 있는 것은 바로 요 타이거 펀드의 3회차 물량이었어요. 근데 여러분 그 6월 반기로 17만 8천 주, 한 18만 주 정도 남았었죠. 그죠? 자, 그러면 요걸 한번 계산 한번 해보세요. 지난번에 타이거 펀드 7만 1000주 나왔죠.
요게 10월 14일 날 상장이 되는 게 이제 7만 주 나왔어요. 네. 자, 그 다음에 10월 17일 날 상장되는 거 3만 5천 주 나왔습니다. 그죠? 그러면 10만 5천 주 정도 되죠, 토탈. 자, 거기에다가 10월 31일 날 상장되는 7만 1천 주 나왔어요. 자, 그러면 남아있던 한 18만 주 정도가 전부 나온 겁니다, 여러분. 타이거 펀드의 CB 주식 전환 물량은 이제 완벽히 해소가 된 거예요. 그죠? 확인이 되시죠? 네, 확인이 된 겁니다. 자, 그러니까 물론 10월 31일 날 상장이 이미 된 요 7만 1000주 이런 것들이 이제 아직 물량화 되지 않았으면 약간의 물량으로 남아 있을 수도 있지만 일단 날짜는 10월 31일이 이미 지났기 때문에 일단 나올 수 있는 물량은 거의 대다수 나오지 않았나, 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최근에 거래량을 봐서도 그렇고요. 그러니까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타이거 펀드 매물이 소진이 됐다는 거죠. CB 주식 전환 물량이 이제는 사라졌다는 겁니다. 네. 이 부분을 여러분들 긍정적으로 보셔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4회차나 5회차는 아직 전환 청구 기능이 기간이 전혀 안 왔어요. 내년도 6월입니다. 네, 내년도 6월이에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한 것은 우리가 지금 현재 부담을 가질 필요가 없는 거고요. 그죠? 그리고 또 하나는 주식 매수 선택권 행사 물량이 10월 31일 날 나온 게 있죠. 이게 한 6만 2천 주 정도 되고요. 근데 이게 전부 상장일자가 다 지났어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주식 매수 선택권 물량이나 또는 타이거 펀드의 10월 31일 날 상장이 된 물량들의 일부가 좀 남아 있을 수는 있지만 상장일이 모두 지나갔다는 부분을 여러분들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건에 대한 압박이 있을 때 미리 밀렸고 그 건에 대한 공시가 10월 31일 뭐 해가지고 12 전환된 공시가 나오고 나서는 오히려 주가가 올랐어요. 그러니까 주가는 항상 미리 내렸다가 악재가 노출되면 위쪽으로 반전을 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었고요. 자, 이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는 이 수급 상황이 나쁘지 않다 이겁니다. 여러분들이 그 외인 매도만 보고 단순하게 보실 것이 아니란 얘기예요. 네, 이 부분을 좀 지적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메지온 공지에 지난 10월 27일 날 ICD-10 코드의 영향력 해가지고 이 부분에 대한 거 나온 거 여러분들 보셨을 겁니다. 뭐 이건 이미 10월 27일 날 공지가 나온 것이기 때문에 뭐 주가에 영향 미치는 거는 영향을 미쳤다고 이제 보겠고요. 네, 이런 것들은 또 플러스 요인으로 작용이 됐고, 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자, 지금은 가장 중요한 게 타이거 펀드 매물이 결국 다 소진이 됐다는 거.
그리고 이제 우리가 기대할 거는 뭐예요? 중간 결과 건, 네, 요건에 대한 기대를 생각할 수 있죠. 네, 218명에 대한 임상 중간 결과 발표, 요건을 기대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전체 환자 모집 완료 건에 대한 부분 436명, 뭐 요건에 대한 재료도 좀 존재하고요. 그리고 12월 간담회도 역시 존재하는 겁니다. 네, 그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중점적으로 말씀드린 부분은 12 주식 전환으로 타이거 펀드의 물량은 소진이 돼서 이제는 좀 물량 부담에서 좀 벗어나는 모양 양태로 전개될 가능성이 좀 높겠다. 네, 그걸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아시겠죠? 네, 그래서 오늘 국건을 중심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앞으로도 메지온 건과 관련해서 중요 재료나 사인이 나올 때는 제가 바로바로 말씀을 드릴 거예요. 메지온이라고 문자 주신 분에게는 좀 더 상세하고 빠르게 정보를 드리겠고요. 네, 무료 텔레그램 방 들어오셔도 좋습니다. 메지온 입장이라고 문자 주시면 끝까지 제가 최선을 다해서 텔방에서 여러분과 같이 할 겁니다. 예, 꼭 문자를 주시고요. 자, 그리고 제가 대박주 말씀드린다고 그랬죠. 네, 지금 말씀을 드릴게요. 네, 여기서는 한번 대박 내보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수익 화끈하게 낼 만한 대박주를 말씀을 드리는데요. 자, 섹터는 IT 섹터라고 보시면 되고요. 가격대는 적절합니다. 10,000원에서 한 20,000원 정도. 그러니까 만지기 쉬운 가격대죠, 여러분. 네, 개인 투자자들이 접근하기 쉬운 가격대 종목입니다. 목표는 더블 정도를 목표로 하고 있고요. 예상 기간은 이제 짧으면 1개월 만에 또는 늦어도 3개월 안에 승부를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에요. 네. 자, 이 종목의 주봉 차트를 한번 보시면 이런 식입니다. 그러니까 주봉 차트상으로 여러분 4번 정도 바닥을 만들었죠. 그러니까 대형주 같은 경우 엄청 급등한 종목들 많습니다, 여러분. 근데 이 종목을 여러분들이 지금 따라가서 먹을 게 얼마 없어요. 그리고 좀 흔들리면은 불안해서 털고 나오고 실제로 매매하기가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그러니까 생바닥에 완벽한 바닥 구성한 종목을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대형주보다는 중소형주 탄력성이 크죠. 네, 얘네들 차례예요. 네, 얘네들 차례입니다. 이쪽을 여러분들이 공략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상승 초기에 시동 거는 단계이기 때문에 그래서 유리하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은 이미 급등한 대형주보다 이제 시작하는 중소형 성장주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네. 생바닥 상승 초기 국면 진입 중소형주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수급적으로 특징이 있는데 그 특징은 뭐냐면 뭐 1, 2개월 동안 외인들이 들어온 게 아니라 무려 5개월간 외인들이 들어온 종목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확인이 되시죠? 이 빨간 선이 이제 외인입니다.
1, 2개월이 아니에요. 네, 5개월 동안 계속해서 매집을 해왔는데 주가가 그렇게 크게 못 올랐어요. 아까 그 주봉 차트 이제 보셨잖아요. 그죠? 네, 그런 강점이 있는 종목이다. 이겁니다, 여러분. 네, 이걸 좀 생각하셔야 되고, 자, 그리고 이제 가장 큰 강점은 뭐냐면 미래 기업이라는 거는 자꾸 인원을 구조 조정을 하게 돼 있어요. 자꾸 줄어듭니다. 극건과 관련해서 최대 모멘텀이 있는 종목이에요. 이게 특징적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지금 현재 IT 장비도 물론 가장 큰 모멘텀이 있는 종목이지만 2차 전지 사업까지 범위를 확장을 하고 있어요. 최근에 2차 전지들 이제 떠오르기 시작하죠, 여러분. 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종목 집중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 종목의 특징은 실적 자체는 좀 우리가 확실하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아직까지는 실적은 조금 처져요. 네. 하지만 이 실적보다는 미래 성장성하고요, 재무적인 부분이 너무 좋아서 안정성까지 겸비되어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이 강점이 있는 거예요. 부채 비율은 뭐 10 내지 30%밖에 안 되고 현금을 무려 1, 2천억 정도 확실하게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뭐 증자라든가 뭐 12BW 발행이라든가 이런 거 절대 없어요. 한 주당 가치가 희석화될 이유가 없다는 거죠. 네. 그리고 마지막 포인트로는 3차 상법 개정이 되면 최대 수혜가 될 수 있는 종목입니다. 3차 상법 개정의 중심이 뭡니까, 여러분? 이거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예. 요겁니다, 여러분. 요 대박주는 꼭 한번 해보시고요. 요 전번으로 대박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매수부터 중간에 매매라든가 매도까지 확실하게 가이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꼭 문자를 주셔서 대박 시세 한번 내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